자, 가보겠습니다. 31번 빈칸이네요. 자, 플라토는 주장합니다. 플라토는 뭐 철학자 이름인 것 같은데요. 그죠? 이 사람은 주장합니다. 뭐라고? 당신이 어떤 것을 볼 때 그 어떤 것이 어떤 것이죠? 당신에게 strike는 떠올리다라고 보시면 돼요. 원래 공을 던져서 스트라이크는 치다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어떤 생각이나 이런 거를 떠올릴 때도 strike를 씁니다. 당신에게 아름다움을 떠올리는 어떤 것을 볼 때 당신은 정말 어떤 것 같아요? 보는 것 같아요. 부분적인 면을 보는 것 같아요. Part. 부분적인 반영이란 뜻이죠. 부분적인 반영을 봅니다. 진짜 아름다움에. 뭔 말이야? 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알아야 하는 거는 이 사람 생각이에요. 내 생각까지 올 필요 없어요. 아, 플라토란 사람은 아름다운 걸 볼 때 이걸 부분적이라는 거 생각을 하는구나. 이렇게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뭐와 같이 어떤 그림처럼 그리고 심지어 어떤 뭐 사진처럼 이런 것들이 단지 포착했어요. 잡다, 포착하다죠. 잡다. 진짜의 것의 한 부분을 포착한다고요. 똑같은 말 하고 있죠. 진짜 아름다움은 플라토가 부르는 아름다움의 형태. 아름다움의 형태. 진짜 아름다움은 뭐가 없어요? 특정한 색이 없어요. 그 다음에 모양도 없고 크기도 없어요. 그냥 우리는 부분만 보는 거래요. 오히려 이런 생각이래요. 자, 앞에서 말한 거는 플라토라는 사람이 주장하는 거는 그냥 우리는 partial만 보는 거야. 파트만 보는 거야. 특정한 뭐가 있는 게 아니야. 한 부분만 보고 예쁘다고 하는 거야. 이 말이죠. 오케이. 이 사람 생각이니까 뭐. 우리는 이 사람 생각만 알면 되지. 내 생각 필요 없어요. 아닌데. 이럴 필요 없어요, <laughs> 여러분. 그런 거 아닙니다. 문제는. 영어 시험 문제는 그런 거 아니에요. 이 사람 생각만 알면 돼요. 어, 그럴 수 있지. 뭐 이렇게 하고 넘어가면 돼요. 자, 숫자 5와 같은. 자, 숫자 5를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자, 당신은 숫자 5를 그릴 수 있어요. 그림을 만들 수 있어요. 뭐로? 뭐 파란색이나 빨간색 잉크로 혹은 크거나 작거나 뭐 숫자 5 그 자체는 아무것도 이런 것 중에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냥 숫자 5. 그것 자체가 자체라는 거죠. 이 색깔이 빨간색이든 초록색이든 뭐 파란색이든 크든 작든 이런 게 전혀 상관없이 그냥 숫자 5 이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이런 물리적인 형태도 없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삼각형을 한번 생각해 보래요. 예를 드네요. 그것이 특정한 색깔이 없어요. 삼각형에는 특정한 색깔이나 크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놓여 있어요. 각각의 삼각형이 있어요. 네가 보는 각각의 삼각형 안에 놓여 있어요. 어디 어디 안에. 그래서 플라토는 생각합니다. 같은 것도 아름다움의 진짜 아름다움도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아름다움의 형태는 어디에 있어요? 각각의 아름다움에 있습니다. 네가 보는 아름다움에 있어요. 이 사람은 생각이 뭐예요, 그러면? 이 사람의 생각을 무조건 알고 보기로 넘어가셔야 된다고 제가 한 1000번은 말한 것 같습니다. 정말. 밑으로 바로 내려가면 안 돼요. 무조건 낚입니다. 위에 걸 먼저 알고 내려가셔야 돼요. 이 사람의 주장은 뭡니까? 아름다움이라는 건 딱 정해져 있어요? 아니요. 한 부분만 보고 있어요. 우리는. 사람들마다 각각 보는 게 달라요. 형태가 없기 때문에 각각 다르다. 사람들마다 각각 다르다. 이걸 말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렇죠? 가볼까요? 1번 추상적인, 2번 실용적인. 말도 안 되죠. 실용이라는 게 뭐예요? 잘 쓰인다 안 쓰인다잖아요. 그런 말 아니고 완전하지 않다 이런 말인가요? 완전과 불완전에 대한 이야기예요? 아니요. 보는 사람마다 다르다는 거예요. 시각적이다. 그러면 시각적이라는 거는 사람들마다 보는 게 다 똑같다는 말이잖아요. 비주얼, 시각. 네가 보는 거 내가 보는 거 시각에 따라 다르다. 아니고 바뀔 수 있다. 자, 이런 거 보세요. 이런 게 오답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위에 거 다 해석해도 명확한 주장을 모르고 바로 주장 그 보기로 넘어가면 5번에 낚입니다. 바뀔 수 있다? 가볼까요? 자, 그것은 이런 생각이다. 바뀔 수 있는 생각이다. A였다가 B였다가 B였다가 A였다가 이 사람이 말하는 주장이 바꾼다. A여서 B로 간다. B에서 A로 간다. 이건지 아니면 1번처럼 추상적이라는 거는 사람들마다 다르다는 거잖아요. 그죠? 정해져 있지 않다는 거란 말이에요. 누가 더 적절해요? 그쵸? 1번이 더 적절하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맞습니다.